코로나십구는 일반 독감과 증상이 비슷해서 두 병이 동시에 유행하면 혼란이 초래될 수 있습니다. 강원도는 이 같은 상황을 막기 위해서 독감 무료 접종 대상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김상훈 기자입니다.
도내 코로나십구 확산이 잠시 주춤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오일에는 하루 만에 환자 스물한 명이 추가됐는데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면서 최근 일주일간 열일곱 명 추가되는 데 그쳤습니다. 하지만 방역당국은 이번 가을과 겨울을 또 한 차례 고비로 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전파는 계절과 무관하지만 십일월부터 본격적으로 독감이 유행하기 때문입니다. 독감에 걸리면 고열과 두통, 기침과 근육통 등 증상이 나타나는데 코로나십구와 증상이 유사해 구별이 어렵습니다.
코로나하고 독감이 같이 유행할 가능성이 있어서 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어떤 질환에 의해서 생긴 바이러스 질환인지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 건 독감은 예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독감 예방접종을 받으면 이후 독감 증상이 생겼을 때 코로나십구를 의심할 수 있게 됩니다. 방역당국은 이처럼 혼란을 줄이기 위해 올해 독감 무료 접종 대상을 확대했습니다. 기존 무료 대상자는 만 십이 세 이하 어린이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임신부인데 이에 더해 만 십팔 세 이하 청소년과 만 육십이 세 이상 어르신까지 무료 접종이 가능합니다.
중학교 일 학년에서 고등학교 삼 학년 그리고 육십이 세에서 육십사 세 노인층까지 확대 운영하게 됩니다.
강원도에서는 전체 인구의 사십삼 퍼센트인 육십육만 명이 무료 접종 대상자에 포함됩니다. 의료 공백 등 대혼란을 줄이기 위해 전남 여수 등 지자체는 모든 시민에게 예방접종비 일부 지원을 결정하기도 했습니다. 예방접종은 당장 이번 달부터 어린이와 초중고등학생, 임신부를 대상으로, 다음 달에는 어르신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MBC 뉴스 김상훈입니다.